안녕하십니까. YTN 라디오 황보선의 출발 새 아침 황보선입니다. 김오수 검찰총장 후보자 인사청문회가 파행으로 어제 자정 넘어가면서 자동으로 산회했습니다. 끝났습니다. 이게 어찌된 일인지 어떤 검증이 이루어졌는지 잠시 뒤에 국회 법사위 소속인 조수진 국민의힘 의원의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한미 정상회담 공동성명에 대만, 타이완 얘기가 나와서 중국이 발끈했죠. 앞으로 한중 관계 어떻게 될까요? 전문가의 분석, 전망은 2부에서 듣겠습니다. 자, 3부에서는요. 이준석 돌풍 등 정치, 사회 주요 이슈에 여론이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 분석해 보고요. 그리고 4부에서는 한미 원전 협력, 이게 명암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서울은 비 오는 목요일입니다. 외출하실 때 우산 챙기시기 바랍니다. 2021년 5월 27일 목요일 YTN 라디오 황보선의 출발 새 아침 시작합니다. 네, 어제 오전 10시에 시작된 김오수 검찰총장 후보자 인사청문회에서요. 자, 예고된 대로 예상된 대로 김 후보자의 중립성, 정치 중립성, 라임펀드 변호, 그리고 자녀의 아빠 찬스 의혹 등 여러 쟁점 놓고 여야 의원들 격돌했습니다. 그런데 이 청문회가요, 오후에 민주당 김용민 의원과 국민의힘 조수진 의원 간의 고성이 오가고 또 서로 사과 요구하다가 저녁 또 식사 끝난 후에 다시 재개하려다가 그것도 안 됐고요. 자정 넘어서 오늘 새벽에 되면서 자동 산회했습니다. 물론 청문 보고서 채택 무산됐고요. 일단 오늘 조수진 의원의 얘기부터 듣겠습니다. 자, 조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오늘 새벽까지 국회의사당에 계셨겠습니다?
네, 집에 오니까 한 2시 정도 됐더군요.
하하, 지금 잠을, 예.
예, 그런데 이제 우리 앵커도 말씀하셨지만 김용민 의원과 이렇게 싸잡아서 비판받는 건 저로서는 굉장히 좀 억울한 것 같아요.
예. 예. 아, 그래요. 예.
네.
일단 좀 예.
아니, 왜냐하면 우선 가장 큰 것은 검찰총장 후보자의 인사청문회에서 네, 야당 의원을 대한 어떤 인신공격으로 일관을 하고 네, 거기에 대해서 난데없이 저한테는 눈 크게 뜬다고 똑똑해 보이지 않는다.
예. 예.
예. 여기에 대해서 그러면은 제가 그냥 가만히 있어야 되나요? 사과해라고 요구해야 되지 않나요?
예. 예, 사과로 요구하셨고, 예.
네. 그리고 그 사과를 하면 우리는 곧장 인사청문회 한다.
네. 네.
네. 왜냐하면 저도 굉장히 준비를 많이 했고요.
예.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대통령 임기 말에 검찰총장 후보자고 그리고 또 지금 문재인 쪽 검찰개혁의 핵심이 검수완박이라고 하던 검찰의 수사권 완전 박탈 아니겠습니까?
예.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준비를 굉장히 많이 했다고요.
준비를 많이 하셨는데, 예.
그런데 김용민 의원 같은 경우에는 더불어민주당의 수석 최고위원인데 우리 쪽의 어떤 유상범 의원이라든지 이런 분에 대해서 인신공격을 일관했거든요.
예. 인신공격이요?
예.
예.
그리고 저에 대해서도
예.
아까 예.
뭐 눈 크게 뜨면 크게 떠도 똑똑해 보이지 않는다. 아니 이거는 막말 아닙니까? 마이크 잡고.
그 얘기는 왜 한 거예요, 근데 김용민 의원이?
저도 모르겠어요. 네. 그러니까 난데없이 그 이야기까지 튀어나와서 사과를 요구했습니다.
아, 예. 예. 예.
그리고 저희는 분명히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 사과를 하고 인사청문회 바로 하자고 여러 번 당부를 했어요.
예.
네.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사과를 못하겠다. 그거는 인사청문회 자체를 하지 않으려 했다라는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안타까운 거죠. 그게 더불어민주당의 어떻게 보면 수준이다. 안타깝다.
예.
예, 이렇게 봅니다.
그 일이 벌어진 게 일단 그 오후 약간 늦은 시간대였죠? 그러니까 방금 말씀하신,
저녁 한 7시 가까이 돼서 그렇게 벌어졌고요.
예. 예.
네. 그리고 원래 이제 7시부터 8시 반까지는 그 코로나 방역 수칙에 따라서 정회를 예정이 된 상태였어요.
그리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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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식사할 또 그런 시간도 있고, 예, 예.
예. 그런데 8시 반 이후로 아무런 소식이 없고, 네.
예.
뭘 잘못했냐고 나오는데, 이게 이러면 안 되죠.
어,
어제 검찰총장 후보자 검증에서도 김영배 의원 같은 경우는 첫 법사위로 보임돼서 한 게 우리 원내대표에 대한 일방적인 비난이었습니다.
어, 예. 그래요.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조수진 의원께서는 일단 사과를 하라. 근데 저쪽에서는 이제 사과를 전혀 하지 않았고,
제가 사과를 요구하기보다는 우리 당 차원에서도 요구를 하는 거죠.
예. 예, 당 차원에서 요구를 했고, 예.
아니, 인사청문회에서
예.
여당 의원들이 돌아가면서 후보자에 대한 그 도덕성이나 자질 검증이 아니라 야당 의원들을 일방적으로 비난하고, 네.
예. 아까 말씀하신,
그 면책특권 뒤에서 숨어서 그런 명예훼손성 발언들을 하는데, 아니, 그러면 우리는 그거를 참고 있어야 되나요?
예.
사과를 요구하는 게 정상이죠.
예. 그 박주민 지금 민주당 의원이 그 표현을 좀 정제해서 해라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그 김용민 의원한테?
그거는 김용민 의원한테 한 거죠.
그니까요. 그니까요.
네.
그렇게 했는데 그 이후에 뭐 사과는 없었고 그리고 그 민주당 쪽에서도 혹시 그 청문회 재개한 어떤 뭐 조건을 얘기한 건 없습니까? 밤늦게라도?
네. 그쪽에서는 오히려 박주민 의원이 11시 51분쯤 여러 번 찾아왔었는데 그중에서 밤 11시 51분쯤 찾아와서 김용민 의원에게 사과를 하도록 할 테니 청문 보고서를 채택해달라.
예. 예. 아,
이런 겁니다.
아, 그래요?
난데없이. 네. 그런데 그 두 가지가 어떻게 연결이 되겠어요?
예. 그 자정 9분 전에, 대기 9분 전에, 김용민 의원 사과하도록 할 테니까 채택해달라. 이렇게 박주민 의원이 얘기했다.
그런데 김용민 의원은 사과할 의향도 없다 그러고 거기다 난데없이 인사청문회 보고서를 채택해달라.
예. 예.
이거는 인사청문회 자체를 원래부터 할 생각이 없었고, 네, 그냥 야당을 들러리 세우겠다.
예.
야당은 통과 의례다. 이렇게 된 거죠.
예.
그래서 저희는 우리가 요구한 것은 잘못된 것에 대한 깔끔한 사과고, 우리가 언제 인사청문회를 한 번도 안 한다고 그랬냐.
예.
우리는 빨리 하자고 하지 않았느냐.
예.
그러면서 지금이라도 차수 변경이라고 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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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빨리 재개를 하자. 날짜를 바꿔서라도 빨리 재개를 하자.
예.
국민들이 기다리신다.
예.
네, 이렇게까지 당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밤 12시가 넘었다고 자동산회를 선포한 겁니다.
예.
이거는 애초부터 의지가 없었다.
예.
이렇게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아까 이제 뭐 많이 준비를 하셨는데, 뭐 충분히 질의도 못 하시고 그랬다고 하셨지만, 그렇더라도, 이 파행되기 전까지 그 청문회 쟁점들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그리고 참 이거 앞서서요. 야당에서 증인을 20명 요구했었고, 그랬죠?
네,
근데 지금 보니까 어제 보도 봤더니 참고인 2명이 나왔네요, 보니까요.
우선 이렇게 된 겁니다.
예.
이번에 김오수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다시피 무엇보다도 검찰의 정치적 독립과 중립성을 제대로 지켜낼 수 있을까?
예. 네.
많은 분들이 우려를 했어요.
예.
네, 최종 후보 압축할 때부터 이미 정해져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4명의 후보 중에 꼴찌일 정도로 이게 좀 심상치가 않았다는 거죠.
네. 예.
그리고 그동안에 퇴임하고도 계속해서 핵심 공직에 오르내렸고, 네.
예.
그리고 또 그 2조 원대 사기 사건인 라임 옵티버스 변호를 했다거나 아니면은 김학의 전 법무부 차관의 불법 출국금지 사건 의혹에 개입됐다거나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증인 20명, 참고인 4명을 요청을 했어요.
예. 예. 예.
네. 그런데 모두 다 받을 수 없다고 하면서 그중에서 저희가 제출했던 명단 중에 참고인으로 서민 교수님 한 분하고 본인들이 내세운 참고인 한 분하고를 자신들끼리 일방적으로 처리하고 통보를 한 거예요.
예. 예.
질의표결로서.
예.
그러니 저희도 얼마나 당혹스럽습니까? 그러니까 후보자의 도덕성과 자질 검증이라든지 아니면 각종 의혹에 대해서 질의를 하려면 증인을 채택을 해줘야 되는데 서민 교수님을 참고인으로 본인들이 채택을 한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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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이거 자체부터가 네, 어떤 청문회에서 제대로 해보겠다는 의지 자체가 없고 무력화시키겠다라는 거죠.
예. 예. 그럼 서민 교수한테서는 좀 의미 있는 그런 질의응답 이런 건 없었습니까? 같이 어제 이제 현장에 계셨는데.
어제 서민 교수님이 굉장히 좀 중립적이고 객관적으로 답변을 많이 해줬습니다.
예, 예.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총리 후보자 인사청문회 때도 청문위원으로 들어갔었거든요.
예, 예.
근데 여당 의원들이 참고인을 어떻게 보면은 협박하거나 압박하는 듯한 태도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어제 서민 교수님한테도 예, 김용민 의원 등이 굉장히 뭐 단답형으로 해라.
예.
아니면 아니라고 해라.
예.
계속 그런 식의 태도를 보였거든요. 네, 그리고 서민 교수 같은 경우에는 어제 그러니까 문재인표 검찰 개혁에 대한 일반인의 견해를 설명을 해줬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어떤 검수완박이라든지 정치적 중립과 거꾸로 가는 구호만 검찰개혁은 안 하느니만 못하다.
예.
네. 그리고 바로 그런 점이 재작년 9월에 조국 사태부터 드러났다. 네, 이런 점을 쭉 설명을 하더군요.
예, 그러니까, 예.
그래서 무엇보다도 어떤 정파를 떠나서 객관적으로 설명해 주셔서 참 좋았습니다.
예. 일종의 일반론 아니었습니까? 그러면은 뭐 이를테면 김오수 후보자 자질 관련해서 어떤 구체적인 얘기를 한 건 아니었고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어떤 시각이죠. 왜냐하면은 참고인으로 채택이 됐기 때문에요.
예. 예, 예.
어떤 깊이 있는 이야기가 나오려면 증인을 채택을 해줬어야죠.
네. 아, 그래요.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자, 본질적으로 지금 가장 얘기 많이 나온 거가 이제 정치 중립성 아니겠습니까?
예.
자, 이제 결론을 좀 내주세요. 지금 시간이 좀 얼마 안 남아서. 김 후보자, 자, 검찰총장으로서 적격이다 아니다.
네. 네.
조수진 의원의 판단은 어떻습니까?
전 저뿐만이 아닐 겁니다. 보신 분들은 예, 여러 가지로 자격이 부족하다.
예, 예,
이건 안 된다. 이렇게 판단하셨을 거예요.
예, 예,
왜냐하면은 모든 각종 현안에 대해서 수사 중이다. 보고받지 않아서 모른다.
예,
아, 이렇게 조금 소신 없는 듯한 모습 보여줬고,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2조 원대 사기 라임 옵티머스 변호하고도 거기에 대해서 어떤 국민의 애환을 가까이에서 경험하는 소중한 시간이 됐다.
예, 예, 예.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아, 그러니까 변호사 재직 한 8개월 했지 않습니까?
예.
그때 그런 뭐 애환을 느꼈다 이런 말씀인가요?
그러니까 변호사로 8개월을 일했는데 본인이 모두 발언해서 준비를 해왔습니다.
예, 예. 아, 예, 예.
그래서 변호사 일하는 8개월 동안에 국민의 애환을 가까이 하는 소중한 시간이 됐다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제가 질의를 했죠.
예.
그렇다면 변호사로 일하면서 처음 4개월은 월 1,900만 원, 그 이후 4개월은 월 2,900만 원씩 2억 원에 가까운 돈을 받았는데 그것이 국민의 애환과 어떻게 연결이 되느냐.
예. 예.
제가 그래서 물어본 거예요. 예.
다른 것도 문제지만 말씀하신 특히 라임 이 관련해서 변호 맡은 거 이게 가장 큰 문제다.
그러니까 모든 흉악범도 변호를 맡을 수 있습니다만 이 라임이라든지 옵티머스 같은 경우는 국민의 피눈물을 흘리게 한 사건이거든요.
네. 예.
네. 그리고 김오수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퇴임 후에도 끊임없이 금감위원장이라든지 아니면은 국민권익위원장, 뭐 여러 감사원, 감사위원 등으로 끊임없이 하마평이 나왔지 않습니까?
예. 예.
좀 본인이 조심할 수도 있었죠. 그리고 이것보다도 어떤 검찰 개혁의 요체라는 거는 산 권력에도 수사하는 어떤 강단이 없기 때문에 검찰 개혁을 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분출됐었는데 지금의 문재인표 검찰 개혁은 오히려 산 권력 수사를 원천 봉쇄하겠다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전혀 후보자는 소신과는 거리가 멀게 이야기를 했어요.
예.
저는 잘 모르겠다. 후보자 신분에선 답하기 어렵다. 그렇다면 더더욱이 자격이 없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지금 어제 그 청문회장 그 상황 여쭤보다가 시간이 많이 흘렀습니다. 그 조수진 위원님, 그 또 최고위원 출마하시는데 이것도 좀 제가 질문을 드려야 되겠어요, 보니까요.
네. 네.
호남 쪽에 대선 득표율 25%까지 올리겠다 강조하셨습니다.
네.
이게 어떤 의미입니까, 이게?
예. 그 역대 대선 결과를 보면은 네, 호남에서의 득표율이 너무나 저조했다.
예. 예.
네. 그리고 이 호남에서의 득표율이 저조한 것은 결과적으로 호남 출신, 호남층이 두터운 수도권에서의 득표율과 이어지거든요.
예.
네. 그래서 굉장히 어떤 그 선거에서는 호남이 중요하다. 이렇게도 많은 분들이 보세요.
예.
네. 그래서 그 역대 대선에서 가령 박근혜 대통령이 두 자릿수를 얻었었습니다.
예, 예.
네. 그래서 두 자릿수를 이미 얻었기 때문에 우리는 25%라는 목표치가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 드렸죠.
예.
25%라면은 4명 중에 1명은 국민의힘을 선택하면 된다.
네. 예, 예.
이런 거고요.
예.
이것이 어떤 허황된 공약이 아니라는 것이 최근에 여론조사에서 그 호남에서의 국민의힘 지지율이 20%를 넘었습니다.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목표치를 가지고 진정성 있게 다가가는 그런 노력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최고위원이 되신다면, 자, 지도부 입성해서 어떤 역할을 하실 겁니까?
네, 우선 지금 당장의 그 최고의 정치 혁신은 정권 교체예요.
예.
왜냐하면 문재인 정권 들어서서 어떤 공정이라든지 상식, 법치가 완전히 무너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걸 바로 세우는 역할을 해야 되고요.
예. 예.
또 당의 허리 역할로 해서 청년과 장년과 노년까지 모든 세대, 모든 계층이 아우러지는 국민정당이 돼야 됩니다.
예.
네, 저는 허리 역할을 하고 싶어요. 제가 호남 출신이고, 네, 그리고 또 40대고, 그리고 지역적으로는 또 서울의 당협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허리 역할을 하시겠다. 예. 예.
네, 그래서 어떤 국민정당으로 다가가기 위한 어떤 중추적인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출마를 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저 마지막으로 좀, 지금, 초선도 아니고 원웨이인데, 뭐 영선이라고도 하고, 이준석 전 최고위원 지금 뭐 돌풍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뭘 읽어야 되겠습니까?
네, 우선은 확실한 정권 교체를 위해서는 확실한 어떤 타격도 필요하다.
예.
이렇게 보신다는 거죠. 그리고 또 이준석 전 최고위원의 경우에는 지금 나이로는 30세지만 10년의 어떤 현실 정치 경험이 있어요.
예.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떤 확 바꾸기 위해서는 정말 확실한 어떤 교체가 필요하다.
네네. 예.
예, 이런 열망이 지금 여론조사로 나타나는데요.
예.
그 여론조사 결과가, 일반적인 여론조사 결과가 끝까지 이어질지는 조금 지켜봐야겠다.
예. 지켜봐야겠다.
이렇게 봅니다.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짧게요. 방금 청취자분 8130님께서 정세균 전 총리의 그 장유유서 발언, 이거 조 의원님께서는 어떻게 보시는지 질문 왔어요.
네, 예.
짧게 답변 부탁드립니다. 예.
우선 우리가
예.
어떤 시대가 가더라도 지켜야 될 가치라는 게 있죠.
예. 예.
예, 장유유서 아름다운 거예요. 이거는 지켜져야 됩니다.
예.
그런데 정세균 전 총리께서 정세균 전 총리답지 않게 이 어떤 공격의 소재로 삼은 거예요.
예. 예.
30대가 어떤 정치에서 리더가 된 적이 없다.
예.
이러면서 장유유서를 꺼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좀 시대에 맞지 않는다. 정세균답지 않다.
예.
이런 비판을 듣고 있다고 저는 봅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드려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지금까지 조수진 국민의힘 의원이었습니다. 황보선의 출발새 아침 2부 시작합니다. 한미 양국 정상회담을 계기로 북한의 대화의 문을 열어뒀다는 신호는 분명히 보낸 것 같은데요. 북한은 아직 별 반응이 없습니다. 내부 결속을 다지면서 내치에 집중한다 이런 얘기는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 한미 정상 공동성명 내용 관련해서 중국이 뭐 내정 간섭이다, 불장난하지 마라 이렇게 발끈하기도 했죠. 외교부에서 외교전략기획관을 지내신 마상윤 가톨릭대 국제학부 교수 전화로 연결해서 한미 정상회담 이후의 한반도 정세 전망해보겠습니다. 마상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저희 YTN 출발새 아침은 처음 인터뷰하시는 거죠?
네, 처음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예. 자, 앞으로도 자주 외교 관련해서 또 인터뷰 기회 통해서 좋은 의견 많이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지난 20일 이제 문재인 대통령 이제 한미 정상회담 마치고 귀국했는데 방위 성과 알리고 또 뭐 성과 또 실현하겠다 이렇게 공들이는 모습인데 그 방위 성과 좀 총평해 주신다면 어떻게 말씀하시겠습니까?
네. 네, 뭐 몇 가지 차원에서 나누어서 얘기할 수가 있을 텐데, 일단 정부에서 5월 25일 어제가 되겠죠.
예. 예.
그제가 되겠죠. 정의용 외교부 장관, 그리고 문승욱 산업통상부 장관, 그리고 권덕철 보건복지부 장관의 합동 브리핑이 있었어요.
예, 예.
거기서는 우선은 경제협력, 그리고 백신 관련된 거, 그리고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와 관련된 그 성과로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일단 그 강조를 했고요.
예.
그렇지만 뭐 사실 강조가 되지 않았지만 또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 것은 인도태평양 전략, 미국이 추진하고 있는 인도태평양 전략과 관련돼서 우리가 상당한 동조의 의견을 보였다는 점, 이런 것도 상당히 중요한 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예. 예, 그러시군요. 자, 또 조 바이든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의 리더십에 감동받았다 이런 얘기도 있었고, 좀 분위기를 말씀드리면은 노마스크 회담이었고, 또 스가 일본 총리 때 햄버거 오찬보다 나아진 오찬, 두 분 다 또 가톨릭 신자, 변호사 출신이고요. 출신 당 이름도 민주당이고, 실제 이런 양 정상의 케미, 이런 게 회담 성과로 이어졌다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상당히 그 바이든 대통령도 이번 문재인 대통령의 방미에 대해서 상당히 그 신경을 쓴 모양이 있었어요. 뭐 물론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 뭐 두 분이 이제 가톨릭 신자라는 점, 뭐 민주당 출신이라는 점, 뭐 이런 점들이 상당히 두 정상 간의 일종의 그 케미스트리를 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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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촉진한 뭐 이런 측면이 있는 것 같고요. 또 하나는 미국의 방역 상황이, 코로나19 방역 상황이 상당히 호전됐다라는 것도 이번 그 정상회담의 그 좋은 조건으로 작용을 했던 것 같아요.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과거에 이제 일본 스가 총리가 갔을 때만 해도 그 미국 스스로가 그 방역에 훨씬 더 신경을 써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던 거에 비해서 이번에는 그 방역의 자신감을 보여줄 수 있는 뭐 그런 상황이었고, 그래서 상당히 좀 그런 것은 우리가 뭐 일본에 비해서 보면 또 유리한 입장에서 이제 정상회담을 진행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저는 미군 한국 전쟁에 참전했던 그 참전용사와의 그 훈장 수여식이 있었는데, 명예 훈장 수여식이 있었는데, 이때에 그 굉장히 그 우리 문 대통령께서 적극적으로 그 훈장을 수여식하는 데 있어서 좀 적극적으로 제스처도 취하고 축하하는 했던 것이 굉장히 그 자연스럽게 보였고, 그 미국 바이든 대통령 입장에서도 상당히 그 장면을 인상 깊게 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좀 해봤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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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자, 핵심 의제 중에 또 하나는 아무래도 대북 대화 이거 아니었겠습니까? 근데 북한에 충분히 대화하겠다 신호를 보냈다 이렇게 보십니까?
네네.
예, 북한과의 대화 그리고 이제 외교 이제 과정을 이제 재개하겠다라는 의지가 뭐 상당히 강력하게 표시가 됐다고 봅니다.
예.
뭐 물론 거기에는 우리 정부가 미국 행정부에 대해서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입장을 또 상당히 강력하게 표출을 했던 것이 제기를 했던 것이 이제 반영이 된 거라고 보는데요.
예. 예.
우선은 판문점 선언 그리고 싱가포르 선언 등의 이제 과거에 이루어졌던 북한과의 합의에 기초해서 앞으로 북한과의 대화와 외교를 하겠다라는 게 이제 표명이 됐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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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판문점 합의나 이제 싱가포르 합의 경우에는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이 스스로가 이제 뭐 일종의 서명을 했던 그런 문건이기 때문에 북한 입장에서도 뭐 좋은 사인이라고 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예. 예.
또 하나는 대북 특사를, 인권 특사를 이제 임명할 거다라는 그 얘기가 많이 있었습니다.
네네네.
반면에 대북 특별대표, 미국의 대북 특별대표는 임명을 하지 않을 수도 있다 이런 그 얘기가 정상회담 전에 쭉 있었는데요.
예. 예.
대북 인권 특사 발표는 아직 안 나 있는 상태고, 반면에 그 성킴 대사, 지금 인도네시아 대사를 지내고 있는데 이분을 대북 특별대표로 그 깜짝 임명을 했습니다.
예. 예. 예.
바이든 대통령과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공동 기자회견을 하는 자리에서 그것을 깜짝 또 발표를 했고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그 북한에 대해서 충분히 그 의지를 가지고 지금 대화를 하려고 한다라는 것을 이제 보여주는 그런 제스처였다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이 제스처를 좀 보여줬는데 아직 반응이 없네요. 북한에서는. 예, 이렇다 할.
네, 북한 입장에서는 좀 고민스러울 겁니다.
예.
아직
예.
이제 대화가 이제 재개가 되면 구체적으로 이제 무엇을 북한이 어떻게 보면 양보를 해야 될 것이냐, 또 북한 입장에서는 무엇을 얻을 수 있느냐, 또 거꾸로 얘기하면은 미국이 무엇을 줄 것이냐, 이거를 이제 지금 생각을 아마 굉장히 고민하면서 하지 않고 하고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아직 얘기는 없는데요.
예.
뭐 곧 얘기가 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전망이 됩니다.
알겠습니다. 그 미국 국무부가요, 그 대테러 비협력국으로 또 25년 연속 북한을 지정을 했는데 이건 어떻게 작용할까요?
네, 뭐 좀 일상적인 그 프로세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아, 예.
네, 이게 지금 북한에 대해서 그 대화를 하지 않겠다라는 그런 사인이라기보다는
네네. 예.
미국의 일종의 그 법에 따른 뭐랄까요, 그 절차를 그냥 일상적으로 진행한 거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네네. 예.
그래서 지난 25일에 이제 그 연방 관보에 이게 공개가 됐어요. 다섯 개의 대테러 비협력국이라고 해서 이제 거기에 이제 북한이 이란이나 시리아, 뭐 쿠바 등하고 이제 올라가 있는데요.
예. 예. 예.
뭐 여기에 올라가 있다는 것 자체가 지금 북한을 좀 추가적으로 제재를 한다든지 뭐 이런 그 내용은 아니기 때문에 여기 이것을 이제 우리가 너무 심각하게 볼 필요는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언론에서는 이번에 그 어떤 비핵화 협상 재개를 위한 구체적인 카드, 해법 이런 건 안 나와 있다 이런 지적이 있는데 이건 어떻게 보십니까?
네, 뭐 그 앞에 말씀드린 대로 이제 협상이 시작이 되게 되면 서로 간에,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협상 테이블에 딱 서로 앉게 되면 그때부터 이제 그 무엇을 주고받을지에 대한 얘기가 시작이 돼야겠죠.
예. 예.
그러니까 이번 그 정상회담까지는 어떻게 보면 그 대화를 하자라는 것에 대한 또 대화를 하겠다라는 것에 대한 미국의 상당히 진지한 자세를 보여주는 데서 이제 그친 거고요.
예. 예.
대화를 재개하게 되면 실제로 대화가 시작이 되게 되면 무엇을 줘야 될지 하는 게 이제 구체적으로 나오기 시작을 하겠죠.
예. 그거는 이제 대화가 재개됐을 때 나올 수 있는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 그리고 혹시요, 이제 이 상황에서 혹시나 도발이라고 하죠. 그런 걸 할 가능성은 있다 보십니까?
네, 뭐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으니까 항상 그 북한의 도발 가능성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느 정도 그 대비할 필요는 있다고 봅니다.
예.
그렇지만 지금 북한이 어떻게 보면 지금 외교가 이제 다시 시작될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예. 예.
때문에 북한으로서도 굉장히 신중하게 지금 상황을 파악하고자 하고 또 거기에 대응하고자 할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 미국이 지금 제안하고 있는 그 대화에 일단은 응할 것이다라는 그 조심스럽게 그런 전망이 가능하고요.
예.
물론 이제 대화를 한다는 게 바로 뭐 미국이 어떤 양보를 한다든지 그런 걸 의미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북한으로서도 상당히 지금 그 어떻게 하면 자신에게 유리한 그 대화와 협상을 이끌 것인가 하는 점을 생각하면서 굉장히 지금 그 일종의 그 고민에 빠져 있다 이렇게 아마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지금 언론에서는 이번에 중국과 미국 사이에 어떤 한국의 줄타기 외교에서 이번엔 좀 확실하게 미국 쪽 입장을 많이 반영했다라는 분석도 나오는데 이것 때문에 혹시 북한이 중국과 더욱 밀착할 가능성 있습니까?
이건 짧게 부탁드립니다. 답변을. 예.
뭐 중국하고 이제 북한이 밀착할 가능성은 뭐 항상 있는 거라고 봅니다. 특히 우리하고 그 미국과의 관계가 더 강하게 있기 때문에 그렇다기보다는요.
예.
아마도 중국하고 미국과의 그 지금 뭐 전략 경쟁이라고 하는데요.
예. 예.
이 전략 경쟁이 훨씬 더 강화가 된다거나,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격화가 됐을 때, 그렇게 됐을 때는 어떻게 보면 과거의 냉전 시대처럼 이제 진영 대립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중국하고 북한의 밀착이 좀 더 가능해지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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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아마 그 정도 상황은 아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알겠습니다. 마 교수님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마상윤 가톨릭대 국제학부 교수였습니다.